우리가 위로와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. 계시록은 이 땅에서 환난과 핍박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참된 위로와 소망을 주는 바로 그 책입니다. 급박하고 막 협박하고 무섭게 겁주는 책이 절대 아닙니다. 이제 우리가 할 일은요, 극심한 박해가 올 때 우리가 어디로 도망가야 되냐 그게 아니고, 그때를 위해서 지금 엄청난 훈련 받는 것도 중요하고 다 좋지만은요, 제일 중요한 게 뭐다? 우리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요, 우리는 그걸 구경하는 거예요. 우리는 그 당하는 게 아니고요. 우리는 그걸 예수님과 함께 구경하는 거예요. 우리 천국 지옥 그런 책들 보면요, 예수님이 같이 데려다니면서 지옥에서 다 보여주잖아요. 그거 똑같은 거예요. 해를 입지 않는 거예요. 같이 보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분과 진정한 무엇이 있어야 된다? 연합이 있어야 됩니다. 연합이. 그래야 이걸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예수님과 함께 연합이 있지 않는 사람들은요, 변두리에서 주변인으로서 그냥 우두커니 보고 있으면 그 통과 못 합니다. 예수님도 우리를 그렇게 대우한대도요. 왜냐하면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. 주체자입니다. 이 심판과 모든 거의 주체자. 그러므로 믿는 자에게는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거예요.